와. 아, 까비. 됐다. 허기.
혁이죠, 혁이, 혁이.
아, good. 아, 나이스.
가자, 태식.
다울이야, 다울이, 다울이.
아,
아, 좋았는데.
아,
어, 됐다. 태식, 태식 콜. 슛, 슛, 슛.
쟤 이리가 열나 잘 먹어.
슛.
어.
아, 근데 일형 키퍼 개 잘하지?
존나 잘해.
아, 나이스. 와, 태식 형 나이스. 뺏었다, 뺏었다. 이거 가다 말아, 뺏었지? 오, 뭐야! 오, 명민 나이스 패스였어! 와, 명민 패스 개굿!
애매.
십오 분씩 할까요? 십오 분?
원래 몇 분 하는데?
거의 한 십오 분 하는데 원래? 힘들어서. 됐다! 됐다!
어, 나랑 똑같다, 명민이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아, 좋았다, 좋았는데.
우리 전문 키퍼가 없어서 그래요. 저희 키퍼가 잘했어. 어, 명민 나이스! 명민 또 뛰어야지!
<laughs> 힘들어, 힘들어. 허리 잡어.
어이씨. 전문 키퍼다, 전문 키퍼. 어, 부러졌다!
안경. <laughs>
안경 좀 갔다 와야 돼.
쟤 눈 감고, 눈 감고 헤딩해.
눈 뜨고 해야 돼, 눈 뜨고! 코뼈 부러진다! <laughs>
됐다.
슛! 아!
아!
아! 저게 뭐야!
아!
최악이다, 최악!
<laughs> 아, 최악이다, 최악.
<laughs>
아.
대면골인데!
그러니까. 아, 좋았는데, 다리가. 딱 들어가면.
이거 한 골 싸움인가?
한 골도 안 넣었어, 아직?
네. 영 대 영.
<laughs> 아, 좋았는데.
십오 분씩 찰게요.
몇 분까지예요? 모르죠,
지금 오 분 지났어요.
십 분?
됐다! 아! 아, 잘 막아. 어, 됐다. 아! 국대 패밀리다. 오! 잘해! <laughs> 어, 됐다! 골!
슛! 근데 이게 공이 진짜 무거워.
슛!
여기 골이 진짜 안 터진다. <laughs> 영 대 영.
영민아 왔다! 아.
<laughs> 어, 됐어.
오.
헤드샷. 오, 들어갈 뻔했는데.
고추 왔어, 고추.
아까 누가 깠는데. 이리가.
어, 어허.
나도 이리가 깠어.
모기 많죠?
예.
아, 나 모기 많이 물린 것 같은데.
앉아있으면 안 돼.
목이 있다고?
모기 막 날라다니는데요?
냄새 나면 문제야. 냄새 안 나면.
안 물었는데?
영민아, 너!
한 골 싸움이야.
이거, 이건 있잖아. 저, 저기. 한 골 넣으면은 끝내.
지금 팔 분 사십삼 초.
한 골 넣으면 끝나.
네, 십오 분까지 해요.
야, 성장이 한 골 넣어서 마무리해요.
영민아, 일로 와, 일로.
너 공이 나갔어? 그럼 어떻게 나가지?
이거 뜯었네, 그거. 특이하다, 나이스.
어, 나이스 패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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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명민 good! 넣어야 돼!
야, 하지마.
아! 와, 이거 진짜 좋았는데, 아.
야, 너는 저기 저, 야, 너는 저 해상운동장에서 해라. 여기서 하지 마라.
안내, 안내자여서 그래, 안내자.
야, 패스를 하든 골을 넣든 했어야 돼.
오 분 남았어요, 오 분! 아, 담배, 담배 냄새.
어, 잠시만. 아우.
나이스 컷! 안 다치게, 안 다치게! 됐다, 됐다! 어, 명민 나이스!
아, 좋다.
뛰어야 돼, 뛰어야 이기지!
태식아. 어, 커트 좋았는데. 아,
아, 트래핑 좋아하는데.
어, 지현아.
야, 한 골 싸움이다, 한 골 싸움. 사 분 남았어요, 사 분. 우리 경기가 재밌네.
네?
우리 경기가 재밌어. 골이 안 터지네.
여기 좀 육 미터다.
<laughs>
이번에 늘 것 같은데?
때려!
아, 못 넣었어.
아, 태식이.
아.
태식이.
못 넣었어.
네, 넣었다, 이거 넣었다.
넣었어?
아니야, 안 넣었어.
아, 이거 여기 영 대 영으로 끝나겠는데?
패스!
야, 명민 있다, 명민이!
반대, 반대!
반대, 반대!
외쳐!
반대! 명민이! 아.
어, 명민 엄청 많이 뛰어.
뛰기만 해!
<laughs> 뛰는 게 짱이에요, 근데. 오, 나이스.
깃발, 이렇게 들고 난다, 깃발. 와, 나이스. 어. 아, 명민이 좋았는데.
삼 분, 삼 분!
어? 뭐야?
기술 불러라. 됐다. 재미없다. 아, 기술 불러.
페널티킥 해야겠는데?
어? 아, 근데 이거 공 세게 못 차겠어요.
페널티킥. 그니까 잘 안 나가.
축구공이 틀려, 완전히.
공이 안 나가. 무거워.
아까 나 그거 원래 항상 축구공 차, 차던 것처럼 찬 건데.
그래서 폭발을 차.
어, 됐다.
어, 뭐?
아.
예?
저, 폭발 찬다.
나, 나 코발 차. 이제 앞에만 내 걸려. 코발이 날 것 같아.
그래서 원래 저기 폭발을 차.
세니까.
왜냐면 저거는
어.
오, 하원이 나이스.
<clears throat> 얘는 그 풋살은 밑에 안 차고 가운데 정면으로 해서
아.
골든골 할게요.
많이 차. 발등으로 차야 돼.
코발 차야 돼. 어?
인사이드 키면 공 잡.
어! 우와!
누구야?
우와! 명훈이, 우와!
뭐, 어디 갔어?
태식이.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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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!
와, 태시!
어, 태식이 안 꺼냈어. 어.
태!
어, 태식.
자, 다음 팀, 다음 팀.
어, 우리 이거 입고 하면 돼.
야, 쪽지팀, 쪽.